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부장TV의 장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2차 테스트 라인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이도에 위치한 승원호를 타고 테스트를 나가게 됐습니다. 우후! 자, 오늘 날씨도 좋고요. 참돔만 딱 나와주면은 금상첨화. 자, 쓸데없는 얘기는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자, 아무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M6 가시죠, 여러분들. 고!
안녕하세요.
아, 우리 여기 승원호 사무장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승원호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아, 저도 처음 뵙겠습니다.
네.
오늘 좀 열심히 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마리수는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또 맛있는 또 이게 음식을 또 이렇게 출발하면서, 아, 대박입니다. 라면.
네, 오뎅도 넣어줍니다.
아, 오뎅도 들어오죠.
오뎅은 제일 좋아.
새벽 타임 시작됐습니다. 자, 얼마나 올라올지 카메라 꽂고. 아, 오늘 좀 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물어보셔.
네? 자, 이제 첫 바다 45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렁이 안 꼈네. 지렁이 껴줘야죠, 여러분들. 지렁이 <laughs> 안 끼면 꽝 치는 거야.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 불 좀 켜주세요.
그냥 켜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살려주세요.
불 좀 켜주세요.
다시 가보자.
뭐야, 배들이 없어?
아, 도망갔어.
물이 콸콸콸.
아닌데 저기서부터 해야 되는데.
어차피 배 밀리잖아. 꾸람 꼈어요.
저요?
80이요.
저 칼빵이랑 80입니다.
그거 뭐 풍뎅이는 뭐야? 인치구예요? 뭐야 이거?
약간의 인지크 스타일로 풍성하게 지렁이를 달아줬습니다.
아, 예. 아, 예. 지금 retrieve 정도는 아니고요. 바닥 찍고 물살에 의해서 살짝 뜰 정도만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은 살살 드랙 이빨 풀어놓고요. 리트리브 한 3-4바퀴 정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M-SIS 라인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물살에도 강하고 지금 45g 사용하고 있거든요. 히트! 히트! 나이스.
진짜 사이즈 좋아.
자, 왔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네.
역시 프로분이 첫수 하셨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아, 화이팅. 아, 좋아, 좋아.
내가 시비 채비 할 때 너 하나 오겠다 속으로 생각했다.
오, 사이즈 좋네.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오, 좋아요, 좋아.
아, 여기 바닥이야.
드래그로만 감아.
뭐 이렇게 자꾸 나오냐.
바닥 아니야? 에이.
천천히 해, 천천히. 터치지만 않으면 돼.
왔어. 기다려. 라인이 얇으니까는 왔어, 왔어, 히트! 히트!
히트! 앞에 히트!
아, 이거 아까 바늘이 조금 휘었는데 좀 불안한데. 히트! 오, 나. 아니, 털렸어, 털렸어. 와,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네. 오, 이거 빵 좋은데? 알이 꽉 찼어. 오, 좋습니다. 나이스 히트. 아, 좋아, 사이즈. <laughs> 사이즈. 후후. 나이스 랜드로바. 아, 랜드로바래. 사장님, 몇 바퀴 감으셨어요?
열 바퀴.
오케이. 이 상층에 조그만 놈들이 좀 떠있네. 예. 아, nice. Retrieve 재밌죠? 바로 오죠?
네.
오케이. 때는 1955년 백고동 소리와 리트리브 15바퀴. 2023년 김태형 군은 리트리브도 안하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후루뚜루뚜 두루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 나 죽겠다 진짜.
자, 8번이에요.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아, 야. 아, 좋네요. 아, 빨리 집에 가세요 이제.
꽁 좀 매가지고 넣어야 돼.
사장님도 이거 하얀색 타이 낼게요.
그쪽으로 올라가요. 그쪽으로. 히트
이 앞에 있어.
히트 히트.
이 새끼 막 가려고 그러는데 이 새끼.
아, 이렇게 봤습니까 여러분들? 진지하게 하고 있으면은 다 와요. 어우, 치고 나오는 거 좋아 사이즈.
바닥이야, 이거.
이야, 16m. 아직 멀었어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믿음을 갖고 하세요. 믿음을.
바닥이야?
오케이, 나이스. 장부장TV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라인이 확실히 물을 좋다니까 좋네요 진짜. 이 사이즈도 한번 잡아주면 또 기가 막히게 나오죠.
조심하시고. 하나, 둘. 아, 됐습니다.
아, 여기 승원호 사무장님은 정말 멋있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무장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 꼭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네네네. 제가 회도 맛있게 떠드릴게요, 제가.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래도 오이도 승원호에 처음 타가지고 무수를 뽑아냈습니다. 두 마리. 참돔 두 마리. 나이스! 아우. 아, 감사합니다, 용왕님. 자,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거를 마지막에는 이렇게 아까처럼 와야 된다.
제발 도시하고 도시하고 이거 또 이경규 따라하래 또. 아.